서울시는 해치, 고양시는 고양고양이, 강원도는 범이와 곰이. 이처럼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들은 지역의 특징을 잘 홍보하고 이를 통해 산업에 대한 투자를 키우거나 관광객을 유치시키고 성과를 거두기 위해 지역의 특징을 담은 마스코트 캐릭터를 제작하고 매체를 통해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인천의 대표 캐릭터는 물개일까요? 백령도. 백령도는 심청이 설화의 배경이 되는 신비의 섬이며 서해 최북단에 위치한 곳으로 수많은 비경을 간직한 서해 최고 관광지이자 연평도와 함께 서해를 수호하다가 순국한 호국 영령들이 잠들어 있는 평화와 안보의 상징지입니다. 이러한 옹진군 백령도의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동물이며 남북을 오가며 서식하는 평화의 상징인 점박이물범이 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보기만 해도 애교가 철철 흐르는 눈망울과 오동통한 몸이 아주 귀여운 모습입니다. 백령도의 상징으로 잘 알려진 점박이물범은 한반도에서 유일하게 서식하는 물범과의 해양 포유류입니다. 몸길이는 약 1.7m, 몸무게는 80-130이며 외형은 물개와 비슷하나 머리가 둥글고 귓바퀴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회갈색 바탕에 몸에 짙은 점무늬가 흩어져 있는데 이 무늬는 사람의 지문처럼 개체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점박이물범은 전 세계 19종 약 40만 마리가 살고 있는데요. 그중 200에서 300마리가 1000km를 이동해 백령도와 황해연안에서 여름을 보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점박이물범은 언제부터 백령도에 살았을까요? 정확히 언제부터인지는 알 수 없지만 서해안 일대에 살던 점박이물범이 산업개발과 해양오염, 무분별한 남획으로 백령도 인근 등으로 서식지가 축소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서해안에 서식하는 점박이물범은 1930년대만 해도 약 8만 마리에 달했지만 2000년대에는 1000마리로 줄어드는 등 점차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백령도 역시 2002년 최대 340마리이던 개체수가 차츰 감소해 200마리까지 급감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점박이물범은 2004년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 2007년 보호대상해양생물로 지정됐고 서식지 보호를 통해 개체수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점박이물범 보호를 위해 인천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2018년 백령도 하니바다의 길이 20m, 폭 175m, 면적 350제곱미터의 규모의 점박이물범 인공쉼터를 조성했습니다. 점박이물범은 먹이 활동을 하거나 이동할 때를 제외하고는 바위에서 휴식을 취할 때가 많은데 백령도 내 물범을 위한 공간이 협소해 점박이물범 사이의 자리 다툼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힘이 약한 물범이나 새끼 물범의 생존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던 것이었습니다. 이에 해양수산부와 인천광역시 시민단체 지역 주민이 힘을 모아 인공쉼터 조성에 나서며 점박이물범 개체수 보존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점박이물범을 보호하기 위해 서식지 개선, 모니터링, 대국민 홍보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 마스코트를 시작으로 백령도 점박이 물범을 모티브로 제작되어 2017년부터는 인천광역시 캐릭터 등대를 사랑하는 점박이물범 친구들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백령도를 주름잡다가 이제는 인천 본토에 진출해 등대와 함께 인천을 지키고자 하는 씩씩한 점박이 물범 범이. 등대를 사랑하고 모자 수집과 수염 정리가 취미인 애교덩어리 점박이 물범 에이미. 친구들 중 키는 가장 작지만 운동은 가장 잘하는 장난꾸러기 꼬마 점박이 물범 꼬미. 그리고 마지막으로 따뜻한 마음씨로 인천의 곳곳을 밝게 비추며 사람들을 돕는 등대리 까지 팔미도 등대를 모티브로 한 등대 캐릭터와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동물인 백령도의 점박이물범을 귀여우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로 구현해 인천 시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관련 캐릭터 상품들도 판매하고 인천시 공식 홈페이지에서 캐릭터 이모티콘도 다운받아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천의 마스코트 등대를 사랑하는 점박이물범 친구들과 함께 우리가 보존해야 할 소중한 천연기념물 점박이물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끝.